자, 오늘 엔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우리 주주분들을 힘들게 했던 구간, 이 하락 구간이 마무리되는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자, 특히 어저께였죠. CB 물량 42만 주 확실히 소화를 해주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자, 오늘 같은 경우는 20만원 이제 안착 시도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고, 지금 2% 정도 상승 양봉이 나오고 있지만은 사실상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이 자리가 이제 마무리되면은 이렇게 단기적으로라도 반등이 나오면서 이 하락에 대한 추세 전환을 기대하는 구간이거든요. 자, 그래서 최근에 바닥권에서 거래량도 늘어나지 않았습니까? 확실히 세력들이 저점은 잡은 모습이고, 특히 외국계 UBS, 모건스탠리도 저점에서 7월 달에 계속해서 매수의 물량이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엔켐을 볼 때 조금은 큰 흐름으로 봐야 되는데, 자, 최근에 보시면은 이 고점 여기에서 저항을 막고 앞선 저점을 깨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단기적으로 22만 5천 원을 빠르게 복귀를 해줘야 신고가까지 다시 한번 이렇게 노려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시점에서 왜 엔켐을 봐야 되는가? 자, 우리가 최근 나온 이슈가 어떤 게 있습니까? 지금 조인트 벤처스 있지 않습니까? EDL은요, 중앙첨단 소재와 엔켐이 같이 만든 조인트 벤처스라고 하는 공동으로 사업을 하는 법인이에요. 그런데 이 회사가 미국에 법인을 설립을 하면서, 자, 리튬염 시장을 확대한다라는 호재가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은 일단 그 내용을 잠깐 살펴볼 텐데, 자, 새만금에서 대규모 리튬염 국산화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EDL, 엔켐의 막강한 글로벌 고객사 공급망을 바탕으로 북미 시장에 진출한다라는 거예요. 중앙첨단 소재와 엔켐의 합작법인 EDL이라는 회사가 엔켐 아메리카와 미국 현지 리튬염 사업을 위한 합작법인을 추진한다. 자, 이렇게 되면 내년부터 엔켐의 북미 시장 선진입 효과가 극대화될 것으로 보인다. 자, 전해액을 만드는 회사가 엔켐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전해액의 핵심 원료 리튬염을 현지에서 생산하고 공급하면은 어떤 효과가 있느냐? 일단 마진율이 좋아지죠. 그죠? 마진율이 좋아지고, 자, 보시면은 최대 30%가량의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리튬염을 북미 시장에서 바로 공급을 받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미리 지금부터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 구간에서 공략을 해야 되는 거고, 자, 특히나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라고 하는 이 감축법이 외국 우려기업 규정 심화된 부분이 있거든요. 자, 기존의 리튬염은요, 보통의 중국계 기업들이 꽉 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공백이 발생되니까 이 틈을 EDL, 엔켐의 북미 1공장, 조지아 공장 부지에 3만 톤 규모의 생산시설을 구축하겠다. 굉장히 좋은 얘기죠. 좋은 뉴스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또 나온 게 지배구조 안정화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내용은 제가 몇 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이것만 보시면 돼요. 자, 중앙첨단 소재 엔켐그룹 관계사로 편입됐다. 그래서 2차전지 신사업의 속도가 붙을 것이다. 그러니까 지배구조 안정화되기 때문에 조금 더 사업하는데 용이한 부분이 있다. 이 정도만 체크를 하시면 되고, 최근에 중앙첨단 소재 엔켐이 보유 중인 220억 규모의 전환사채, 자, 이 470만 주를 보통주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게 악재로 작용하는 내용이지만 이번 전환 청구 행사로 인해서 중앙첨단 소재 overhang, 대규모 매도 물량, 잠재적인 물량 부담이 해소됐다. 자, 재료는요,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잡아드릴 테니까 이 두 가지 내용만 보시면 돼요. 결론은 호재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다시 실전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어디에서 사고 어디까지 끌고 가도 되는지, 수급은 양호한지 오늘 명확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차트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엔켐의 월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이 왜 중요하냐? 세력들의 흔적, 세력들의 거래량, 돈이 가장 잘 보이는 게 월봉이거든요. 자, 올해 초에 급등 나올 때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자, 그런데 보시면 그 다음부터 거래량이 계속 감소합니다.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돈이 들어왔는데 계속 감소한다? 뭔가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고점을 만들고 찍어 누르면서, 자, 그 사이에 사실 시장은 AI, 반도체, 바이오 쪽에 돈이 좀 쏠렸거든요, 솔직히. 자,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한 2, 3개월 재미가 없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보시면 이번 달 거래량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요. 자, 이건 어떤 걸 의미하냐면 세력들도 상승과 조정, 그 다음에 이 조정이 마무리되면 다시 상승을 하는 패턴 속에 들어왔다. 결국 세력이 관리를 하는 종목이다. 이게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번 주였죠. 자, 엔켐의 주봉을 또 살펴보면 어떤 포인트를 알 수 있냐. 거래량이 저번 주는 늘어나면서 아래 꼬리에서 매수세가 잡혔어요. 확실히 세력에 돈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드린 가격대 19만원 언더로는 눈 감고 사도 된다. 이 자리가 지지라인이 되면 반등이 나올 텐데 그때는 저항 라인 이평선까지 25만원과 27만원까지는 단기적으로도 우리가 기대하고 여기에서 물량 소화하는 걸 보고 계속해서 전고점까지 타점 싸움을 해야 된다, 이렇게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세력들의 거래 분포도를 좀 보시면요. 전반적으로는 이제 저번 주부터 우상향 기조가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단기적인 이 저항대 바로 20만원 가격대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번 주는 20만원을 돌파하는 여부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저도 20만원 돌파 여부를 보면서 특히 오늘 같은 경우는 시가 이제 1% 시작을 해서 지금 장 초반 오전장 거래가 터지고 20만 돌파 시도를 했다가 자, 다시 의도적으로 찍어 누르고 있죠. 하지만 전체적인 큰 흐름은 제가 바닥권을 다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도 괜찮다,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 있고, 특히 지금 시장에서 돈이 들어온 테마, 이제 바이오 테마가 있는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어저께 리가캠 바이오 말씀을 좀 드리면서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장 대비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종목, 이게 바로 세력의 돈이 들어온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까지 좀 봐야 되는지 제가 매수 구간과 매도 구간을 미리 좀 잡아드리면서 자, 세력들이 이런 저점 테스트 21선 매수세가 유입될 때 결국은 어떻게 해야 되냐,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냐, 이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뭐 단타 매수 타점이 왔을 때 하루 만에 10% 먹고 빠져나온 부분들 좀 잡아드리고 있고, 예를 들면 시노펙스 같은 경우도 어저께 제가 중요한 포인트 또 말씀드렸었죠. 매수 구간, 가격대 어디가 중요한지, 그 다음에는 또 변동성이 크지만 자, 결국 1차 15,000원 기대감 존재한다. 그래서 이러한 타점들이 결국 이 주식의 승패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요소죠. 뭐 장기적으로 보는 종목들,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제가 장기적으로 보는 분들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슈들, 정보 재료 좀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엔켐도 제가 지금 노려보면서 타점 올 때, 자, 거래량이 지금 감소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거래량이 늘어나는 시점에 제가 단기적으로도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엔켐 보유하고 있는 분들, 내가 조금 추가 매수를 고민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내가 보유는 하고 있는데 너무 고점이 들어왔어. 그래가지고 이거 흘러내릴 때 막 짜증났는데 뭔가 다시 이제는 바닥이 잡혀가지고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 우리 구독자라고 하면은 누구나 이렇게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무료로 제가 잡아드린 타점, 또 힘있는 종목들, 최근에 뭐 네오셈 같은 경우도 지금 이틀 만에 뭐 10% 우리가 단타 청산하고 이런 종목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도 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도 좀 이렇게 힘 있는 종목들 공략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제가 운영하는 김태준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요청으로 제가 만든 방이에요. 저는 전업 투자를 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타점이라든지 어떤 부분을 봐야 되는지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어떤 부분 요청해 주셨냐면은 지금 시장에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모르겠다. 내가 가진 종목 목표가라든지 매수 타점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제가 이제 만든 방이고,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을 보시면요. 자, 클릭하시면 제가 링크를 하나 남겨놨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좀 올려놓다 보니까 간혹 광고업자, 영업자들이 들어와서 이 정보를 캐내서 자기들이 다른 데 그대로 이용하는 악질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광고업자, 영업자를 차단하기 위해서 제 개인 번호 올려놨습니다. 010-8022-7225번 개인 번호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라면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우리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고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영상 이 링크를 클릭하면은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게 아니라 일단 대기라고 뜰 겁니다. 자, 승인 대기라고 뜨는 이유는 방금 말씀드렸죠? 이 부분 때문에 그런 거니까 양해를 좀 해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자, 이 클릭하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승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제 영상 제일 뒷부분에 한 번 더 남겨놨기 때문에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엔켐 마지막으로 우리가 수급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달이죠. 7월부터 보시면은 자, 순매수 상위 1위가 UBS 증권이에요. 자, 보시면 물량을 어디서 담았냐면은, 자, 이 순매수 물량 보이시죠? 20만원 언더입니다. 19만원 초반대라고 볼 수 있고, 조금 더 싸게 산 물량도 있어요. 보시면 17만원, 18만원인데 결국 세력들도 자, 20만원 언더에서는 메리트 있다라고 느낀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메이저 모건스탠리 있죠. 보시면 20만원 언더에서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시티그룹까지가 눈에 보이는데, 자, 시티그룹은 24만원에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결국 세력들이, 자, 메이저 창구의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는 가격대라는 거고, 자, 잠잠한 이 구간이 오히려 우리한테 기회다. 그리고 외국인 물량이 최근 두 달 정도, 한 세 달 정도로 조금 기간을 늘려서 체크를 해보면요. 개인보다 외국인, 자, 오늘도 지금 순매수 물량 뭐 들어오고 있지만 결국 외인이 130만 주 가까이 들고 있거든요. 그럼 얘네들도 이걸 다시 매도로 해야 수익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럼 매도하려면 끌어올려야 되겠죠. 그죠? 그럼 그때 우리 같이 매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상이랑 소통방을 통해서 이런 포인트를 좀 잡아드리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엔켐 주주분들 지금 자리는 매수 자리로 봐야지 매도 자리가 아니라는 거고, 자, 마디값마다 가격 전략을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제 영상 꼼꼼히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그리고 지금 시장 분위기 우상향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죠. 자, 이번에도 조정이 나왔는데 앞선 고점을 지지하는 패턴이 나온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신고가, 그리고 11월 미국 대선은요, 4년마다 오는 빅 이벤트입니다. 대선 전 6개월, 대선 후 6개월이 가장 돈 벌 수 있는 이 개인 투자자들한테 기회의 장이에요. 자, 그럼 이때 우리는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냐? 최근에 같이 들어갔던 세력 매집주였죠. 태성이란 종목도 세력들의 매집봉 확인을 먼저 하고 거래량이 없을 때 눌림목에서 제가 매수 타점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가서, 자, 생각보다 빨리 급등이 나왔어요. 한 달 만에 지금 100% 수익을 안겨준 효자 종목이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매도 청산을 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때 제가 정확히 화요일 날 장 전에 보내드렸어요. 보시면은 5월 21일, 자, 오전 7시 50분에 우리 구독자분들 신청해 주신 모든 분들한테 싹 다 보내드렸죠. 자, 태성 어떤 걸 봐야 되는지 재료 세 가지 주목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특징이 신고가 돌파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후 눌림목에서는 우리한테 기회가 왔다. 당연히 매수 구간 목표가 잡아드렸어요. 5,000원과 5,600원 사이 목표가 round figure 10,000원 돌파할 때 11,000원 사이에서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미리 가이드를 잡아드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조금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고, 자, 기대 수익률이 이제 80% 100% 정도 됐기 때문에 제가 1, 2개월 정도 말씀을 드리고 손절가 짧게 잡아드렸습니다. 그런데 시장이 좋다 보니 생각보다 빨리 급등이 나왔었고, 자, 이때 보시면은 정확히 5월 21일 화요일 장전에 보내드렸어요. 세력들의 돈이 들어온 걸 확인을 하고 항상 이걸 확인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눌림목 구간에서 충분히 우리가 여유 있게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을 잡아드리면서, 자, 우리가 기대했던 수익률, 자, 이 구간 10,000원과 11,000원 사이까지 단숨에 상승이 나왔는데, 세력 매집주의 특징은요, 이렇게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눌림목이 끝나면 빠르게 급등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태성 같은 경우 지금 또다시 눌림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반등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타점 다시 들어가도 되는지 제가 소통방에서 노려보고 있는 종목이고, 자, 지금 시장은요, 우리가 뭘 준비해야 됩니까? 11월 미 대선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바이든이 사퇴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트럼프 쪽으로 분위기가 몰리고 있어요. 트럼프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 관련주, 세력 매집주 공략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시장이 좋은 건 알겠는데 내 계좌는 왜 이렇게 수익이 안 나고 내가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어디서 사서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거든요. 010-8022-7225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다음에 들어갈 제2의 태성 그리고 트럼프 관련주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갈 때 매수 구간 목표가 잡아드릴 겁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동참하고 참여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영상 이렇게 찍어도 이 시간 이 구간까지 보시는 분들도 많이 없고요. 결국 2, 3천 명 신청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한 명 한 명 꼼꼼히 수익을 챙겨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로만 보내드리는데 다만 하루 이틀 정도 걸릴 수는 있어요. 왜냐, 지금 시장 변동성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이 타점 라인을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세력 매집주 재료가 들어오는 종목 제가 매수 구간 잡아서 보내드릴 테니까 꼭 이 번호로만 보내드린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은요, 결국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 이런 대량 거래량과 매집봉을 확인하고 들어가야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미 대선이 있기 때문에 대선 전 6개월, 대선 후 6개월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예요. 그래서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 세력의 돈이 들어온 종목 계속해서 저점에서 이렇게 태성처럼 잡아드릴 테니까 제 영상 꼼꼼히 시청해 주신 분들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